자, 챕터 18장 우리는 1, 2차 부등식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당연히 부등식이 나왔으니까 방정식하고 같이 공부를 해야겠죠. 첫 번째, 방정식은 뭐고 부등식은 뭐냐 이게. 방정식은 이렇게 fx equal 0이고 부등식은 잠시 지우겠습니다. Fx가 0보단 크다 또는 0보단 작다, 0보단 크거나 같다, 0보단 작거나 같다. 이게 부등식이야. 여기 같은 경우는 보면 0보단 크거나 같다 이게. Fx가 0보단 크거나 or이죠, or. 그리고 fx는 0이다. 이런 걸 보면 부등식 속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는 거야? 방정식이 포함되어 있지. 그러니까 옛날 본고사 문제나 이럴 때는 거의 대부분 부등식을 시험 문제 냈어. 왜냐하면 부등식은 방정식을 포함하는 내용이 많거든. 자, 그래서 부등식과 방정식의 모두 다 여러분 특징이 바로 뭐냐면 이 오른쪽에 0을 아는 사람이 좀 드물어요. 오른쪽 0이 선생님 뭡니까? 이게 바로 x축이에요. x축. 그러니까 이꼬르 x축이니까 x축과의 만남 장소지. 만남. X축과의 만남. X축과의 만남을 우린 다른 말로 x절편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x축과 만남을 우리는 뭐 근이라고도 하고 해라고도 하고 이렇게. 말이 많지. X축과의 만남을 구하는 게 바로 부등 방정식이에요. 그러면 얘도 똑같아. 얘도 오른쪽이 x축이에요. 그러니까 0보단 크다라는 말은 0보단 크다가 아니라 뭐 x축 위의 부분을 구하라 이게. X축 위에 그래프가 있을 때의 x 범위를 구하라 이런 말. 이 말의 뜻을 알면 여러분 쉽게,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모든 식을 그래프로 그릴 수 있는 사람은 통달한 사람이야. 알겠니? 수학 문제의 그 계산들을 다 그래프로 그릴 수 있는 사람 통달한 사람. 알겠시요? 왜 자꾸 넘어가니? 자, <laughs> 그 다음에 그래서 이 방정식은 등호기 때문에 등호의 성질을 갖고 있어요. 등호의 성질이라는 것은 딴 게 아니라 이렇게 이꼬르가 되면 양변에 똑같이 더하기 어떤 값 해주고 양변에 똑같이 빼기 어떤 값 이렇게, 양변에 똑같이 곱하기 어떤 값 이렇게, 양변에 똑같이 나누기 어떤 값 이렇게, 양변에 똑같은 처리를 해주면 양변에 똑같이 루트, 이런 양변에 똑같이 제곱, 이렇게 등호는 양변에 똑같은 일을 해주면 그 등호가 변하지 않아. 그지? 그게 등호의 성질이야. 되시죠? 자, 그런데 부등호는 바로 뭐냐면 이런 등호의 성질에다가 또 뭐가 하나 있냐면 흥이 있어요. 흥. 이 흥이 바로 뭐냐 하면 <laughs> 바로 이게 이거 떨어지네 이래. <laughs> 이렇게 이야기했지, 그지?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뭐냐면요, A가 B보단 크다 이래 됐는데 여기다 음수를 곱하는 거예요. 음수. 곱하기 음수를 했나? 마이너스 1을 곱해주자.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줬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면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선생님은 이 부등호가 뭐로 보인다고요? 얘가 물고기의 아가리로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요. 자, A 너를 잡아먹으러 간다. 이런데 마이너스가 딱 곱하기 되면 <laughs> 방향 바꿔 B를 잡아먹어요. 자, 이렇게. 또는 나누기 해주는 거예요. C로 마이너스 음수인 음수 뭐 마이너스 2로 나누기 한다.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A 또 마이너스 2분의 B 이래 되면 역시 부등호가 바뀌는 거예요. 여기 바로 흥이야. 선생님 흥을 하고 했지. 뭐 때문에 재밌으라고 잊지 말라고 이렇게 지랄을 떠는데도 잊어먹어요. 미치겠어. 자, 그래서 정말 부등호는 요 하나 요거 하나를 더 첨가했다는 거 잊지 말아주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1차 방정식하고 1차 부등식을 비교해서 문제를 풀게요. 여러분 1차 방정식은 근이 3개예요. 근이 3가지가 나와. 그럼 여기는 근이 4개가 나와요. 이제 벌써 답부터 가르쳐주고 설명하겠습니다. 자, 얘 3개가 뭐가 되느냐면 첫 번째는 A가 0이 아닐 때, A가 0이 아닐 때는 X는 A분의 B. 이게 첫 번째 답이고, 두 번째는 A가 0일 때야. A가 0이면 0 곱하기 X equal B잖아. 그러니까 B가 0이네. 그러니까 A가 0이고 B가 만약에 0일 때는 얘는 맞잖아. 맞으니까 고로 X는 뭐 모든 실수. 이거를 다른 말로 부정 이렇게 말하지. 그 다음 세 번째는 A가 0인데 그러면 0 곱하기 X equal B인데 B는 0이 아니래. B가 0이 아니면 얘는 모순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모순. 고로 뭐 해가 없다. 자, 이렇게 답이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부등식은 하나 더 늘어나요. 볼래요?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야. 첫 번째, A가 0이 아니다도 두 가지로 빠져버려. 왜냐면 흥 때문에. 그래서 A가 양수이면 이런다고. A가 0이 아닐 때가 A가 양수일 때. 그러면 부등호 그대로 X는 A분의 B보단 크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A가 음수일 때는 X는 부등호가 바뀌네요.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작다 이렇게 되지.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A분의 B보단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은 이제 그 다음 또 재밌어. 그 다음 세 번째 그는 어떤 거냐면 그럼 A가 0이라 하자. A가 0이라면 여러분 그 식을 그대로 써야 돼. 써야 합니다. 그러면 0 곱하기 X는 B 이런 꼴이 되잖아. 그지? 그러면 이 꼴에 보면 B는 0보단 작다는 소리잖아. 0하고 X 곱하기 해봤자 0이잖아. 그러니까 A가 0일 때 B가 0보단 작으면 얘는 참이야. 항상 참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구해주는 거야. B가 0보다 작다를. 그러니까 A가 0이고 그 다음에 식을 바라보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식에서 만약에 우리가 주어진 식이 만약에 AX는 B보단 작다는 식이면 또 반대가 되겠지. 그러니까 어떤 식이 주어졌냐에 따라서 요 B는 바뀌는 겁니다. 고정된 게 아니야. 그래서 A가 0일 때 B가 0보다 작다이면 요때는 아, X는 모든 실수가 되지. 그러면 마지막은 바로 뭐냐면 얘에 대해서 반대로 A가 0인데 B가 0보단 작지 않대. 그러니까 B가 0보단 크거나 같다 이래 되지. 그렇게 되면 식 상태로 보면 이렇게 이런 상태인데 B가 0보단 크거나 같대. 그 0은 0보단 크다도 모순이지. 그래서 얘는 모순이 된단 말이야. 모순. 그래서 해가 없다. 요렇게 됩니다. 이 마지막은 뭐 X는 해가 없다 이런 말도 이상하지. 해가 없는데 X는 이란 말도 없으니까 그냥 해가 없다. 요렇게 해주는. 자, 잊지 마세요. 부등식은 이렇게 한 가지 더 해가 더 나와. 양수일 때 음수일 때에 따라서 부등호 바뀌는 게 해서 네 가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비교하면서 생각을 해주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주는 사람 별로 없지. 고맙다는 말도 안 해주지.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2차 방정식의 해법, 2차, 죄송합니다. 2차 부등식의 <laughs> 2차 부등식의 해법은 어떻게 하냐면 인수분해를 해요. 이렇게 인수분해 x-알파 x-베타 이렇게. 자, 인수분해를 하고 나서 작다 하면, 자, 요거 작다 하면 여러분 그림으로 얘를 그렇게 줄게요. 그러면 인수분해 해주면 그래프가 항상 앞에가 양수가 되게. 그러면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잖아. 아래로 볼록이고 여기가 알파 베타거든. 그러니까 0보단 작다는 건 X축 뭐다? 아래야. 아래. X축 아래는 요거잖아. 여기 X축 아래네. 오, 그러니까 언제 언제 사이? 알파와 베타 사이에서는 X축 아래에 있네. 그래서 작다 하면 사이값 이렇게 우리가 외우는 거예요. 작다 하면 사이값. 그래서 X는 작은 거보단 크고 큰 거보단 작다. 이래 사이값으로 합니다. 얘가 작다라고 우리 선언해주고, 알파가 베타보다 작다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작다 사이값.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이랬어. 크거나 같다 하면 또 그래프 그려보자고. 그래프를 그려주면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거든요. 그리고 여기 알파 베타예요. 그래서 크거나 같다니까 여기 알파도 선글라스를 끼면서 크거나 같다. 그러면 요 선글라스 끼고 요 위쪽이지. X축 위에다. 크거나 같다는 건 X축 그 다음에 x축 위지. 그지? 그러니까 요 부분을 이야기하네. 그러니까 요쪽 양쪽 날개니까 당연히 양끝값 알파 작은 거보단 작고 큰 거보단 크다가 답이 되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x는 작은 거보단 작고 알파보단 x는 큰 거보단 크다. 이게 부등식의 답이야. 그래서 크다 하면 양끝값. 자, 이렇게 여러분이 말로 외워주세요. 그래서 여기가 부등식 체조가 있어. 얼마 이렇게. 자, 나를 비춰주세요. 여기 봤어요. 오케이. 작다, 사이가 크다, 양끝값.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딴 게 아니라 이 그래프로 해석할 수 있으면 하이 학생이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항상 그래프가 머릿속에 그려지면 하이야. 넘어갑니다.